디아블로2 레저렉션 래더 오 기 오픈에 앞서 래더 초반 맨땅에서 꼭 만들어야 하는 룬워드와 재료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에 있어 참고하실 세 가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초반 맨땅에서 가장 많이 키우는 소서리스와 팔라딘을 기준으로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두 번째, 룬워드의 뼈대 재료는 마법, 희귀, 고유 품질 아이템으로 제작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파란색, 노란색, 황금색으로 보이는 아이템은 룬을 박아 넣어도 루너 아이템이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흰색 또는 회색 아이템에 룬을 박아주세요. 세 번째, 박으려는 룬의 개수와 뚫려있는 홈의 개수가 정확하게 일치한 아이템에 룬을 순서대로 박아야 룬워드 아이템이 제작됩니다. 강철 룬워드는 이소켓, 도검, 도끼, 철퇴, 뼈대에 티르, 엘룬을 순서대로 끼우면 제작할 수 있습니다. 추천 뼈대는 도검으로 분류되는 시미터입니다. 도검, 도끼, 메이스 중 공격 속도가 가장 빠르고 초반에 상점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뼈대를 구하는 방법은 보통 난이도 일 막의 찰시 또는 이 막의 파라에게 상점런을 통해 구할 수 있습니다. 뼈대에 끼울 티르, 엘룬을 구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보통 난이도 이층 탑에 있는 백작을 잡는 것입니다. 잠행 룬워드는 이소켓, 갑옷의 뼈대에 탈, 에드룬을 순서대로 끼우면 제작할 수 있습니다. 뼈대인 이소켓 아머를 구하는 방법은 보통 난이도 일 막의 찰시 또는 이 막의 파라에게 상점런을 통해 구매할 수 있습니다. 뼈대에 끼울 탈, 에드룬을 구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보통 난이도 이층 탑에 있는 백작을 잡는 것입니다. 잎새 룬워드는 이소켓 지팡이의 뼈대에 티르, 날룬을 순서대로 끼우면 제작할 수 있습니다. 추천 뼈대는 화염구 스킬이 붙은 스태프입니다. 뼈대인 이소켓 지팡이를 구하는 방법은 보통 난이도 일 막의 아카라 또는 이 막의 드로그난에게 상점런을 통해 구매할 수 있습니다. 뼈대에 끼울 티르, 날룬을 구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보통 난이도 이층 탑에 있는 백작을 잡는 것입니다. 영혼 검 룬워드는 사소켓 검에 탈, 줄, 오르트, M을 순서대로 끼우면 제작할 수 있습니다. 추천 뼈대는 크리스탈 소드, 브로드소드입니다. 뼈대인 사소켓 크리스탈 소드 또는 브로드소드를 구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보통 난이도 오막 바알을 잡아야 진입할 수 있는 비밀의 젖소방에서 나오는 크리스탈 소드, 브로드소드를 라주크를 통해 사소켓으로 홈을 뚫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악몽 난이도에서 사소켓이 뚫린 검을 얻는 방법입니다. 악몽 난이도 사냥이 어려운 래더 초반 맨땅 캐릭이라면 첫 번째 방법을 활용하시면 빠르게 재료를 얻을 수 있겠죠? 뼈대에 끼울 달, 줄, 오르트, M룬을 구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악몽 난이도의 이층 탑에 있는 백작을 잡는 것입니다.
영혼 방패 룬워드는 사소켓 방패에 달, 줄, 오르트, 엠룬을 순서대로 끼우면 제작할 수 있습니다. 추천 뼈대는 성기사는 모든 저항이 붙은 직업 전용 방패를 추천드리고 그 외의 직업은 모너크를 추천드립니다. 성기사 전용 방패는 모든 저항이 최대 사십오까지 붙을 수 있는데요. 래더 초반에는 성기사 전용 방패 중 모든 저항이 높은 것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한 성기사 전용 방패는 보통 난이도부터 드랍되기 때문에 수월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성기사 외의 직업들이 영혼 방패 룬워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사소켓이 뚫리는 직업 공용 방패 뼈대가 필요한데 직업 공용으로 착용할 수 있는 방패 중 가장 힘 요구 수치가 낮은 모너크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모너크는 일부 지역을 제외한 지옥 난이도의 거의 모든 맵에서 드랍되는데요. 그중 래더 초반에 빠르게 구하기 위해서 추천드리는 사냥터는 일막의 영묘, 묘지, 구덩이입니다. 뼈대에 끼울 탈, 줄, 오르트, 엠룬을 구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악몽 난이도의 이층 탑에 있는 백작을 잡는 것입니다. 전승 룬워드는 이소켓 투구의 뼈대에 오르트, 솔룬을 순서대로 끼우면 제작할 수 있습니다. 뼈대인 이소켓 투구를 구하는 방법은 보통 난이도의 일막의 찰시 또는 이막의 파라에게 상점런을 통해 구할 수 있습니다. 뼈대에 끼울 오르트, 솔룬을 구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악몽 난이도의 이층 탑에 있는 백작을 잡는 것입니다. 통찰 룬워드는 사홈, 미늘창, 지팡이, 원거리 무기의 뼈대에 랄, 티르, 탈, 솔을 순서대로 끼우면 제작할 수 있습니다. 래더 초반 통찰 추천 뼈대는 파르티잔입니다. 파르티잔은 최대 오 소켓까지 뚫리는 아이템인데요. 사소 파르티잔을 효율적으로 구하기 위해서는 악몽 난이도 일막의 지하 통로에서 사냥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곳에서는 최대 사 소켓을 가지는 숲랩으로 드랍되어 일반 파르티잔을 먹어 라주크를 통해 사홈을 뚫을 수도 있고 사 소켓이 뚫린 파르티잔이 드랍되기도 하니 래더 초반에 빠르게 파르티잔을 얻기 좋겠죠? 뼈대에 끼울 랄, 티르, 탈, 솔룬을 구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악몽 난이도의 이층 탑에 있는 백작을 잡는 것입니다. 추가 팁으로 이층 탑의 백작을 잡는 것 외에도 오막의 두 번째 퀘스트인 아리앗 산에서의 구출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보상으로 탈, 랄, 오르트룬을 한 개씩 주는 점 참고해주세요. 설명드린 내용을 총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까지 디아블로투 레저렉션 래더 오 기 초반 맨땅의 필수 룬워드와 재료들을 빠르게 구하는 방법에 대해 정리해봤는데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에서 설명드린 룬워드 외에 생각하시는 초반 필수 룬워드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